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증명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그 참혹한 십자가에 주 달려 흘린 피 샘물같이 늘 흘러서 죄 씻어 주시네. 값없어도 다 나와서 내 죄를 고하면 흰 눈보다 더 희도록 참 성결 얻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저 흉악한 한강도는 제 죄를 깨달아 죄 없으신 주 예수를 구주로 믿었네. 내 지은 죄 흉악하나 주 예수 믿으면 용서받은 강도같이 곧 구원받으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온 백성의 죄 사하신 하나님 어린 양 그 십자가 지심으로 온 인류 구했네. 저 영원한 새 나라에 다 같이 모여서 금거문고 한곡조로 새 노래 부르리. 나 믿노라 나 믿노라 그 보혈 공로를 흠없어도 피 흘리사 날 구원하셨네. 예수 따라가며 복음 순종하면 우리 행할 길 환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늘 함께 하시리라. 의지하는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해를 당하거나 우리 고생할 때 주가 위로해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픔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1장 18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사도 바울이 에베소 사역 마무리 즈음에 고린도 교회에서 생긴 한 11가지 이상의 문제를 듣고 고린도 교회에 편지를 보내 책망과 권면 그리고 바른 진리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지금 교회 안에 파가 갈라져 분쟁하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십자가의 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여기 십자가의 도는 바로 십자가의 말씀, 즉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십자가에서 속죄의 죽음을 죽으셨다. 그래서 모든 인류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이 진리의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하고 어리석은 것으로 보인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구원을 얻은 우리에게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의 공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에게 이 십자가의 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19절입니다.
기록된 바 내가 지혜 있는 자들의 지혜를 멸하고 총명한 자들의 총명을 폐하리라 하였으니.
본문은 이사야 29장 14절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사야 29장 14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하나님께서 구원의 방법으로 인간의 지혜와 총명을 채택하지 않고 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20절과 21절입니다.
지혜 있는 자가 어디 있느냐? 선비가 어디 있느냐? 이 세대의 변론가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하게 하신 것이 아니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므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20절에 지혜 있는 자는 당시 헬라 사람을 염두에 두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선비라고 번역한 헬라어 그람마투스는 서기관 또는 율법을 가르치는 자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말은 당시 유대인과 헬라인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지혜와 웅변과 아름다운 말로 하지 않고 오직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방법을 통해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설명을 드리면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지혜와 총명을 폐하시고 세상의 지혜를 어리석게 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신의 지혜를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멸망하는 사람들이 미련하게 생각하는 십자가의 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이 방법을 통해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언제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뭐 내가 이렇게 한다고 전도가 되겠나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생각은 멸망하는 자들의 생각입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전하는 이 말씀을 듣고 구원받을 자들이 돌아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22절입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당시 유대인은 표적, 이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았다 라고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도 교회 안에 성령님의 초자연적인 은사들과 기적들을 추구하고 강조하는 자들이 많은데 사실 기독교는 기적주의나 은사주의를 추구하는 그런 종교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기적이나 은사주의의 풍조를 조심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는 지혜를 구하는 종교도 아닙니다. 당시 헬라인들은 이성적인 증거를 요구하였습니다. 그들은 이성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위에서 속죄의 죽음을 죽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사도들과 초대교회가 전파한 내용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택하신 죄인들을 구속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이 죄사함을 받아 의롭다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갖게 됩니다. 이것이 기독교 복음의 핵심이며 이것이 성경적입니다. 그래서 23절에서 25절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하나님의 어리석음이 사람보다 지혜롭고 하나님의 약하심이 사람보다 강하니라.
이렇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는 하나님의 패배인 것처럼 보일지라도 그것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입니다. 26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는 그렇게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 정치적 권력이나 재력이 있는 자, 좋은 가문이나 사회적 신분이 있는 자가 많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가장 큰 문제는 헬레니즘의 영향을 받아서 자기들이 잘났다고 생각하고 교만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만의 열매로 이러한 분단과 분파와 파벌 등 여러 문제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지금 바울 사도가 그러한 부분을 염두에 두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27절에서 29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너희는 교만할 것이 하나도 없는 그러한 자들이다 라고 하면서 이것은 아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세상적으로 존귀하거나 인정받거나 잘난 자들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었고 구원을 얻었습니다. 30절과 31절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바울은 이렇게 우리의 지혜와 능력과 신분으로 또한 우리의 공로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과 은혜로 우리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감을 얻게 된 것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랑하는 자는 친히 그 몸을 내어주신 주님만을 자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 교회 안에서나 세상에서나 어디서든지 오직 예수님 한 분만을 자랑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말씀을 기억하고 언제나 주저하지 말고 주의 사람들에게 예수님과 진리를 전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하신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시고 깨닫는 마음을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가 바로 세상에 미련한 자들이었고, 세상에 악하고 천한 자들이었고, 세상에서 가진 것 없는, 세상에서 멸시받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러한 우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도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삼아주시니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은혜를 평생 마음에 새기고 주님 안에서 주님만을 자랑하며 사랑하는 저희 모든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역사 충만 교통하심이 오늘 주신 말씀에 아멘하며 하나님의 말씀하심에 겸손히 순종하기를 다짐하는 모든 성도와 자녀와 가정 위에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